은광이 형 사인을 이렇게 해놨어요.
뭐라고?
우리 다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놨어요.
미안해. 아주 <laughs> 아니 미안해. 아, 내가 두 가지를 동시에 못 하는데 얘기하고 있었어. 얘기하면서 했어.
예, 예, 예. 멜로디 이기 가입했어요? 네! 고마워요. 이기적이네요, 되게.
캐, 캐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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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롤.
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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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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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로.
그냥 딱 마이크 네 개인데?
캐롤 한번 해요.
여기 진택 매 우리 매니저 형께서 캐롤 한번 하라고.
그래요? 그러면은 현식이 형 솔 한번 쳐주시겠어요?
솔.
솔 절대음감 모여서 하래. <laughs>
되게 멋있게.